중년이 되면 체력 관리가 중요하지만 관절 부담이나 체력 저하로 인해 서서 하는 운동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은 좋은 대안이 됩니다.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인 몇 가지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로 의자 스트레칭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상체를 앞으로 숙이고 손끝으로 발끝을 터치하려고 해보세요. 허리와 다리 근육을 늘려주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어깨 스트레칭도 유용한데 양손을 깍지 끼고 머리 위로 뻗거나 한쪽 팔을 반대쪽 어깨 쪽으로 당겨주는 동작이 어깨와 팔 근육을 풀어줍니다. 두 번째는 다리 들어 올리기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등을 곧게 펴고 한쪽 다리를 바닥에서 들어 올린 후 십 초 정도 유지했다가 천천히 내립니다. 양쪽 다리를 번갈아가며 반복하면 허벅지와 복부 근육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여기에 무릎 위에 작은 물건을 올려 무게를 추가하면 더 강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발 뒤꿈치 들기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 발 뒤꿈치를 바닥에서 들어 올렸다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종아리 근육을 강화하고 혈액 순환을 촉진하여 다리 붓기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앉아서 할 수 있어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에게도 유용합니다. 네 번째는 팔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 물병이나 가벼운 덤벨을 활용해 팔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팔을 몸 옆으로 내린 후 천천히 덤벨을 어깨 높이까지 들어 올리고 내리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이 운동은 팔과 어깨 근육을 강화하고 상체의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다섯 번째는 복부 비틀기 운동입니다. 의자에 앉아 양손을 가슴 앞에 교차한 후 상체를 좌우로 천천히 비틀어줍니다. 이 동작은 복부 근육을 자극하고 허리 유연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동작이 익숙해지면 손에 가벼운 물병을 들고 하면 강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자를 활용한 코어 운동도 추천합니다. 의자에 앉아 양손으로 의자 좌우를 잡고 다리를 살짝 들어 올린 뒤 몸을 앞뒤로 약간 흔들어 줍니다. 복부와 허리 근육을 강화하는 데 탁월하며 하루 오 분만 해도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운동 후에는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해 근육 피로를 풀어주세요. 앉아서 할 수 있는 운동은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작은 동작이라도 매일 반복하면 몸이 가벼워지고 활력이 생길 것입니다.